그때 바다에서 짐승이 올라왔는데 그 짐승은 열 뿔과 일곱 머리를 가졌습니다. 그 짐승의 머리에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이름이 있었습니다. 그 짐승은 표범처럼 생겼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았습니다. 용은 이 짐승에게 자기의 능력과 권좌와 큰 권세를 주었습니다. 짐승의 머리들 가운데 하나가 치명상을 입어 죽게 된 것 같았다가 치료되자 온 땅이 감탄하고 용과 그 짐승을 경배하며 누가 이 짐승을 같겠는가? 누가 이 짐승을 대적해 싸울 수 있겠는가라고 말했습니다. 짐승은 오만하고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할 입을 받았고 사십이 개월 동안 활동할 권세를 받았습니다. 짐승이 입을 열어 하나님을 모독했는데 하나님의 이름과 그분의 장막 곧 하늘에 거하는 이들을 모독했습니다. 또 그 짐승은 성도들을 대적해 이기며 모든 족속과 백성과 언어와 나라를 다스릴 권세를 받았습니다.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 곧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세상 창조 때부터 자기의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사람들은 그 짐승에게 경배할 것입니다. 누구든지 귀 있는 사람은 들으십시오. 누구든지 사로잡힐 사람은 사로잡힐 것이요, 누구든지 칼로 죽임을 당할 사람은 칼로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. 여기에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있습니다.